서로를 채워주고. 와우와.
에코 왜 저럴까?
잠깐만, 저 거는?
저 HYY는?
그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일부러 아이콘을 딴 걸로 했네.
아, 바꿨어?
아무리 봐도
안 바꾸셨는데.
아하하. 나 어디서 본 거 같은데?
허허허.
호호.
준호야 맞추자.
아하. 맞춰야지.
누굴까요?
맞춰보자. 누굴까요?
어허, 둠피스트. 둠피스트 팔이 왜 이렇게 느려 보이지?
둠피스트.
호호.
둠피스트 지려요. 재혁이 웃어요, 갑자기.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사람.
쇠새끼 매공주.
메코페니.
두두다다.
두두다다.
누가 누구지? 아무것도 모르겠어.
두두다단 또 누굴까?
모르는 사람 너무 많아.
10,000원 감사합니다.
야, 이거 지렸다. 야,
개맛있게 먹었어요.
재혁이, 아, 재혁이란다. 메코 존나 쪼개, 갑자기.
봐봐.
왜? 뭐?
저 통 튕겨지는 거 봐봐. 소리 안 들려?
다시 봐봐.
소리를 들어봐.
안 들려.
그럼 그런 건지.
한 맞추자, 준호야.
안 들려서 소리.
자, 태형, 자, 재혁씨.
한 맞추자, 한 맞추자.
3, 2, 1 하면은 그랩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 2, 1 해빨리.
3, 2, 1. 왜 안 하십니까?
널 기다리는 거지.
와우.
새끼야.
메코가 딸 줄 알았지?
메코 역시 철정리 해버리지.
뭐야, 방벽이 없어졌네요.
<laughs> 저기요.
<laughs> 3, 2, 1. 지금 매트릭스 꺼졌을 때 윈스턴 방벽 캐리했죠?
저는
자, 재혁씨 살짝 빼봅시다.
위도우 필인데 저거? 야, 나 살짝 빼라니까 내려가 버렸는데?
재혁씨 또 이렇게 첫 대스를 해버린다고?
아니요.
좋됐어요.
내가 못하고 있는 건 아니야.
야, 원숭이필.
암살 작전 들어가겠습니다. 위도 올라오나요?
자, 재혁씨.
나 훅 없어요.
자, 혹 갑니다.
디바 시야 미쳤고요.
아하, 재혁씨.
엥? 야, 윈스턴 필인데?
아파요? 아, 루슈, 씨. 왜 안 왔어?
아, 씨발, 윈스턴. 아, 씨발, 윈스턴.
<laughs> 와, 탱커라인 존나 털려요, 지금.
재혁씨 원숭이 들겠습니다, 저. 네.
아, 나 원숭이 줘. 내가 원숭이 할래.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빨리, 빨리.
네.
나 보여줘야겠다.
오케이, 재혁이 디반 아니었으면 좋겠어.
<laughs> 아니었으면 좋겠어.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제요?
자, 김메코, 기다려.
케어에.
딱 간다. 내가 딱 말한다.
야, 오른쪽에 위도우 있어요.
아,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가자.
오른쪽에. 네, 혼자 가도 될 것 같아요. 좀 페이튼님 쏴버리겠습니다.
와.
이런 게 바로 쉬야지.
포커싱 좋아요.
뭐야? <laughs>
<laughs> 외공주 좋아요.
<laughs>
오, 물고 뭐야?
겐지 갑니다, 겐지 갑니다. 와우.
오.
오, 너무 깊어요,
메르시 때려주죠.
좋아요, 좋아요.
너무 깊어요.
너무 기뻐요.
좋아요, 좋아요.
좀 그만 들어가세요. 못 살립니다.
정크래쉬 잘하시네요.
어우. 쪼낙님 왜 바디블락.
좋아요.
<laughs> 매트리스 다 썼어요.
정크래쉬 좋네요.
아, 맥크리 원인디.
딱 각전.
네.
내가 대신 잡아줄게. 뭐야, 이거.
딱 봐도 구라.
도망가요.
도망가요. 자, 포지션 확인하고, 메르시 오른쪽 가고, 윈선 오른쪽이죠.
자, 오른쪽 원숭이.
오른쪽 견제 딱 하다가, 위에 떴죠? 위에 따라갑니다, 이거.
네, 따라가 보세요.
그렇죠.
젠타필, 젠타필.
떨어지게 하세요. 떨어지게 하세요. 그렇죠.
떨어졌죠? 이렇게 센스있게 하는 거죠. 디바?
자, 디바 한번 봐봅시다.
마구마구 때리고요.
똥킬, 똥킬, 똥킬.
자, 이거 어떻게 합니까, 재혁씨? 이거 어떻게 합니까?
제가 잡아야죠.
남겨야죠. 아야.
아, 잡아버려야죠.
킬 로그 올려야죠.
빨리빨리. 그렇죠.
윈스턴님
아, 우리 류시
우리 루시 너무
관리 오반, 아,
흥분했죠.
신났어요.
우리 류시 너무 신났어요.
루시오 너무 신나니,
아, 우리 루시 흥분을 해버렸네.
지금 팀이 너무 잘 되고 있어서 신났어요.
이런 거 오반데. 힐 안 주는 거, 체력 409인데?
아, 성현님 죽으실 것 같은데.
체력 409인데?
아, 준호부터.
체력 409인데? 체력 409인데?
아, 저 새끼. <laughs> 개새끼 나와.
윈선. 윈선 때리는 중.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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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자, 한번 잡아봅시다. 디바가.
샵.
자, 성현씨.
에?
좋아요. 겐지가 필입니다.
한 번 더 난다요. 존나게 날아요.
야, 윈선. 뭐야. 뭐야, 개 무섭다.
성현씨, 겐지가 필입니다.
야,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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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하네.
야, 한번 잡아보죠. 야타 가러 가죠.
야, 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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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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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 필이고요. 좋아요.
잘랐어요.
겐지 볼게요. 겐지연, 겐지요, 겐지요, 메코님, 겐지요,
오케이.
와, 준호씨.
겐지요!
볼게요, 윈스턴 볼게요.
자, 죽여버립니다.
준호씨 포커싱이.
카르페도 너무 신났어요, 지금.
송하나 노킬, 노킬. 까비?
아, 그 윈스턴 오반데, 이런 거. 위도 나왔다.
앙.
포커싱 아주 좋아요.
<laughs> 있을만 하면 나타나.
어.
힐
저 친구
우리 루시 왜 이렇게
주세요.
또 신났어요.
신나?
또 신나, 또 신났어, 또.
뭐야?
<laughs> 뭐가 뭐예요.
자, 윈스턴, 윈스턴.
자, 원숭이 뛰었습니다.
윈스턴 점에 빠진 거 따라가요.
반피, 반피, 반피.
원숭이 궁도 없어요!
윈스턴, 윈스턴 필, 윈스턴 필. 트레도 필이요, 빠졌고요.
맞죠? 포커싱 어때요?
<laughs> 아, 힐
이런 게 팀이지.
<laughs>
불편해요, 힐 불편해요.
네네.
딱 이거 메코 2레벨 모이니까 딱 여기 와주고.
에이프릴 30.
멀티스콜.
<laughs> 에이프릴 상공.
에이프릴 30 이런 거. 에이프릴 30.
잡아버립시다.
맞이고요.
자, 원숭이야, 이제 일로 오죠?
우리 루시우 또 약간 신났네?
리슈 정체가 뭐야?
딱 3층 또 먹고, 힐 주고,
저 야타 제가 죽여버릴까요?
다 먹혔어요.
힐 좀 주고.
오, 힐 존나 극혐, 그거.
야, 윈스턴 오른쪽 내려가서, 오른쪽 커버 이거 하고,
어디로 오나요? 어디로 오나요? 어디로 오나요? 오른쪽. 네.
기싸움, 기싸움.
내가 피가 없으니까, 딱 지금 빠지고.
네, 빼세요.
야, 매트.
네, 우리는 저 원숭이 잡.
못 살리게, 못 살리게, 못 살리게, 못 살리게.
아, 뭐야.
아, 괜찮아, 괜찮아.
정면이도, 정면이도, 정면이도.
아하, 성현씨 잡아주세요.
준우야, 좀 먹어봐.
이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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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나이스 빵, 나이스 빵. 호빵 밑딘.
자, 이거 어떻게 할까요, 디바?
어떻게 할까요?
제가 잡나요?
아, 까비, 까비, 까비.
내가 먹을 거야, 이씨.
아, 까비, 까비.
매트릭스, 매트릭스, 마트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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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릭스.
맞다, 얘 내가 매트릭스.
마트릭스, 마트릭스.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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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우.
메시, 메시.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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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빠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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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게요. 뭐지, 이 새끼?
아, 이 새끼 뭐야.
어, 뭐야, 스키지.
야, 위도우 왼쪽 위에, 위도우 왼쪽 위에.
저
게임 너무 편하게 하시는데.
올라갑니다.
월핵인가요, 저거? 저 월핵이에요?
네, 월핵이에요, 월핵이에요.
아, 아파요.
오케이.
야, 트레 왼쪽 밑에, 트레 왼쪽 밑에.
봤어요, 봤어요.
네, 저 조합 불편합니다.
아, 뛸 사람 존나 많아요.
트레 이런 거 딱 도와주고.
우리 루시 저기서 루시 이런 없어요, 지금.
마무리를 해버린다면?
킴 먹었어, 킴 먹었어.
우리 루시 정체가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막아주고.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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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원숭이 죽여버립시다.
윈스 계속 때려줄거예요?
하나 날아, 하나 날아요.
자, 이 왼쪽 2층에 야타 초월.
저 피었거든요.
빠졌죠?
실 좀 도와주세요.
네, 뻘이에요, 뻘이에요. 1 부활 밀어버리겠습니다.
밀죠? 부활 밀죠?
와우.
자,
대단하네요.
야타 잡으러 갈게요.
디바.
하나 제 거.
자, 에이프릴 30 좀 잡아주세요.
예라, 이 새끼야.
예. 에이프릴 30 필.
아, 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씨발.
<laughs> 죽는 거 없어.
메코시 못 잡아요?
아, 태욱씨!
와, 메코시.
필이요, 필, 필.
제가 죽여버립니다.
와,
아, 살려줘!
이게 바로 시간 끌기 전략이란 거죠.
야!
이걸 도움받네.
아, 호들갑 떠지 마세요. 피 딱 봐도 100 이상인데.
하이연?
아, 뭐야.
아, 존나 극혐.
아, 힐 좀 줘. 우리 루시오 또.
아, 루시오는, 아, 야타 온일 중이야, 지금.
아, 힐, 아니, 나한테도 멀어져, 루시오가 자꾸.
<laughs>
힐 좀 받고 싶은데.
자, 오른쪽 다 왔습니다. 다, 카르페님 지금 언제 뛸까요?
나 지금 이거 마킹만 이렇게 하는 거죠. 이거 윈스턴한테 뛰면 되죠, 그냥.
오케이.
뭐 없잖아, 얘.
원숭이 궁 없어요.
뭐 없잖아. 이런 거 때리라는 건데, 필이야.
아, 제가 봤을 때 디바부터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 원숭이 살리는 초월.
디바 바로 부셔버리는.
저 타고? 오, 뒤집번.
방벽 상타지 앞으로 달려!
필. 아주 좋아요.
앞으로 달려.
아, 할릴리님. 아주 잘합니다.
뭐라는 거야, 이 새끼.
<laughs> 뭐라는 거 계속 웅얼웅얼거려.
<laughs> 뭐라는 거야, 옆에서.
힐 좀년.
메코 존나 시끄러워.
이런 거 뒤에서 쳐비는 거, 위에.
오.
개 하나요, 개 하나요.
이런 거 빠지죠?
좀 피따길이에요, 메코씨, 좀 피따길이에요.
괜하나요, 괜하나. 이런 거 괜하나요.
네.
샤타필.
윈스턴 쪘죠?
철 바로 뺐죠, 철 바로.
죽여버립시다, 윈스턴은.
와, 우리 포커싱 미쳤다.
아, 상대 초월이 또 있네요.
거점 좀 밟아줄게요, 네.
야타 부조화 미르틴.
필, 부자 좋았어요.
야, 이거, 루시우 잡으러 갔네.
우리 이런 힐 안 합니다.
자, 둔피 잡아봅시다.
필이요. 디바도 필이요.
에이, 나 이 새끼야. <laughs>
오.
이걸 성현이 쪽으로 밀어버린다.
루시우 반피요, 루시우 반피요. 카르페씨, 좋았어요.
자,
매야, 원수 한번 더, 원수 한번 더, 원수 한번 더, 원수
야,
원숭이, 방벽, 방벽,
한번 더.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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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방벽, 방벽.
원숭이
원숭이.
네, 죽여버립시다.
반피.
들어가요, 들어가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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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디바, 그럼, 아쉬운 대로, 아쉬운 대로 디바.
더 들어가, 재영이 형 더 들어가, 재영이 형 더 들어가.
필인데? 아, 뭐 더 들어가.
부셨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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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셨어요.
뺄 거야, 뺄 거야, 뺄 거야, 뺄 거야, 뺄 거야.
재영이 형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야, 둠피스 공 쓴다. 잘
필.
바로 에피.
가라, 상현아.
바로 에피.
공항 주세요.
바로 비방, 성현이 바로 비방.
바로 에피.
그냥 들어오면 돼, 그냥. 나대지 말고.
아, 쪼낙씨 나대지 마세요, 좀.
아하.
야, 야, 같이 빼세요, 2층. 아, 동화다, 야.
자, 여기 숨어있다, 성현씨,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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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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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 2층, 2층, 둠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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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스.
따라갑시다. 성현씨 달리세요.
알았다.
제가 맞아드렸습니다.
야, 윈스턴 거점.
초월, 초월, 초월!
아잉, 개모티.
완벽 부착.
피터 안 들어왔네, 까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썼고요.
저희 초월 어딨죠?
이거 진짜 가풍사가 있어서.
이거 지면은 존나 갑분싸.
아, C9도 안 됐고.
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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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자, 제가 밟겠습니다.
지면 쪼낙이 만든 거죠?
솔 잡으러 가면?
성현이 가요.
자, 초월 언제 오나요?
성현이 와요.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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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성현이 와요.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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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에이프릴 30 잡으러 갑니다.
왔어요. 저 물려요. 저 물려요.
네, 에이프릴 30 잡아야 돼요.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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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안 물리네.
트레이서 잡아봅시다. 트레이서 언제 맞추죠, 성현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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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우. 아주 캐리죠.
좋아요. 아, 꼬꼬댁. 디코 마이크고 꼬꼬댁님 만원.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앙?
아, 게임 쉽다.
아, 윈스턴이 잘하니까 편하네.
포커싱 맞춰봅시다. 지역씨.
<laughs> 아, 이게 윈스턴이 잘하니까 편하죠.
아주 네.
<laughs>
와, 기도 왔다.
약간 카레기 느낌 났어요.
기도 hi?
카렉이 어때요?
좋았어요.
<laughs> 이게 벌써 thank you. Thank you.
제 방송에 기도가 왔습니다.
오, 하얀색인가요? 검은색인가요?
아, 지금 <laughs> 극혐이다 이렇게 치셨는데 기분 좋으신 것 같아요, 오늘은.
오케이, 오케이.
하얀도야. 기분 좋은 것 같네.
뭐야, 둠피스트?
나 한 번 죽었어. <laughs>
나도.
나 세 번. 헤헤.
근데 마지막에 추월 못 쓴 건 좀,
아, 그거 나 송 하나 따고 무조건 쓸 줄 알았는데.
헤헤, 헤헤.
그니까. 자기가 비트 못
보고 좀 놀랐다?
헤헤.
받는다는 판단 들었으면 썼어야 됐는데.
헤헤. 히히호호 헤헤. 오로로로로. 야.
이거 미친 척을 해버린다고?
헤헤. 오야. 오야. 개새끼야.
어우, 둠피스트. 둠피스트 팹시다, 성현씨.
인정. 당황타죠, 당황타죠?
당황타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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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빼죠, 뒤로 빼죠?
도망가죠. 끝까지 싸워보지만, 안 됩니다.
싸워보지만, 그만해, 이 새끼야.
네.
네, 우리 루시우는 뭐야? 씨, 야타 원일했어요, 저.
<laughs> 진짜 너무 신나해. 아하, 위도우 오리사 젠야타가 있어버린다고?
이런 거 그냥 밑으로 그냥 쭉 들고 들어.
아, 성현씨 들어가 봅시다.
바로 밑으로 갑니다.
밀고 가야죠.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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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성현아, 성현아, 빨리 오자.
아하.
야,
뭐하세요, 뭐하세요. 성현씨
한 번 더, 한 번
겐지 뒤에 있어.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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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겐지 왜 이래?
와, 와.
잡아봅시다. 아,
이걸, 뭐야.
아하.
성현이가 죽어가지고, 씨.
이걸 못 잡.
야, 나.
성현이가.
어좀 멀어 끌렸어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메시 완피, 메시필, 메시필.
빡치네요.
자, 메르시 잡아봅시다.
야, 메르시, 메르시.
자, 야타.
메르시 거, 야타, 야타, 야타.
야타.
호빵 깔고 죽었고요.
그렇지. 자, 바로, 태용씨, 위도우.
이걸 이기나?
우리 루시우, 우리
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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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 위도우
루시우.
디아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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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아필.
필이에요. 예, 태용씨 저랑 님만 남았거든요.
디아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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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아필이라 힐 없어.
자, 갑시다, 출발!
출발을.
오케이, 오리사까지.
하나 필.
와, 캐리.
에이프릴 30이네요, 디바. 어쩐지 허접했어요.
자, 에이프릴 30.
에이프릴 30.
뭔가 익숙하죠?
가는데.
하네요.
이거 겐지를 쫓아가 버린다고, 우리 두피가?
우리 둔피 겐지랑. 오!
오, 이걸 돌아와 버린다고!
와.
바로 갑시다, 바로 갑시다.
역시.
이걸 살린다고?
야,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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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이걸 살린다고?
부스 없어요, 부스 없어요.
아, 메르시 필, 나도 필이야.
디바 밀어버립니다.
필 먹고 가겠다.
킬 존나 빡세죠?
디바 부착.
자, 갑시다. 디바 부착이랍니다.
야타, 야타, 원일, 야타, 원일이란다. 원피, 원피, 필.
자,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야, 메르시!
자, 겐지 딱 봐도 질포스로 오죠? 겐지 딱 봐도 필이죠?
메르시 필인데?
네, 잡고 오세요. 거점에 원숭이 팹니다, 저는.
아, 나 필, 나 필, 나 필, 나 필!
트레 돕니다, 트레 돕니다. 조정씨.
자, 원숭이 지금 올라옵니다.
트레 돌았어요.
자, 초월.
비트 좋아요.
자, 원숭이 마크 끝까지 갑니다.
디바, 디바.
개 잘해.
자, 성현씨, 원숭이.
어? 초월
디아필.
성현씨, 뭐 하시나요?
못 쓰고 죽는 판단.
디아펑.
미쳤고요.
자, 겐지를 잡아봅시다.
자, 다음 선 갑시다. 일부러 안 썼어요. 그냥 재밌게 올라가려고.
아, 두 칸만, 두 칸만, 두 칸만.
아하.
두틱 먹었어요.
나이스.
어? 이걸? 나이스.
이걸 트레를 잡고, 이걸 이거 DPS가?
오, 이걸?
이걸 또 둔피가?
오, 이걸 둠피가 궁까지 써버린다고?
국까지 써가지고,
궁까지 써서 누굴
이걸 둔피가?
메르시, 국까지 써서 메르시
잡나요, 누굴?
원숭이를?
잡아도?
오!
오니?
오니 둠피가?
오니?
이거 살아온다고?
루슈님!
오, 두피?
자, 카르페님 저 없습니다.
아, 없나요?
아, 존나 아파요, 존나 아파요.
아, 이제 왔어요, 이제 왔어요.
따라가 줄게, 이거.
자, 트레 하나에 그렇게 막 가실라 하지 마세요.
우리 루슈는 케어가 절대 없거든요? 좋아요.
트레필.
아, 제가 하겠습니다.
나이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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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멀치, 멀치, 멀치 원, 멀치 원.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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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자, 원숭이 이거 궁 있어요.
형님! 죽지 마요.
그냥 앞으로 무시하고 뜁시다.
야, 야, 총알 좀요! 메르시 오른쪽 필이야.
저는 그대로 도망.
그대로 원숭이가 쫓아가는데?
그대로 원숭이 쫓아오지만, 그대로 무빙, 그대로 무빙.
그대로 나도 가.
그대로 다시 영무빙.
그대로 둠피가 커버하면?
그대로 원숭이 아니야. 우리 루시 형님 왜 자꾸 뭔가 떨어지는 거 같지?
아하.
같지는 아니고 같아요, 저분.
어허.
야, 겐지, 겐지, 겐지.
우리 둔피 살리세요. 우리 둔피 힐 주세요.
아, 나도 힐 좀요.
나 딜중, 딜중.
아.
오케이.
<laughs>
저 숨어 있을게요.
네. 여기 쪼낙의 땅.
아. 몰라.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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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내거 노잼.
그니까. 그걸 트레이서로 해버린다.
참.
자, 2층에 메르시 잡아봅시다. 카르페님 지금 뛰세요.
기다려, 없어요. 야, 트레 뒤에, 트레 뒤에, 겐지랑.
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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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치필. 아, 연?
겐지 죽여버리겠습니다.
건너버리게요. 건너 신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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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하이.
오케이, C9, C9. 자, 트래피, 겐지.
신나 안 되죠?
저희 다 죽었어요, 뒤에.
그죠.
겐트 어그로 끌어보겠습니다.
에라이?
겐지 필이에요.
오케이. We have beat.
오케이, 좋아.
준호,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내가 널 미끼로 그냥.
에?
아?
젠야타 컷!
개소리야, 씨.
까비.
그니까, 시까비.
원숭이 피반.
아, 2층 오세요, 퓨즈님. 지금 저 합의 안 맞아요, 저희.
죄송한데, 지금 디바인데, 뭐, 어떻게 할까요?
게트레.
지금
이걸로 따라갈까요?
<laughs> 아, 합의 안 맞는 게 맞았네.
통화나신데 저분.
네.
디바 부자 좀요.
퍼스트 비트.
저 로봇 언제 타요?
근데 맞아주, 오케이.
제아타 자르고 올게요.
네, 뭐, 좀 각을 만들어주세요. 아무도 안 맞네요.
아타필, 아타필 종료형.
네, 탔습니다.
아, 종료형 형이란다, 씨발.
땅,
갑시다, 갑시다.
<laughs> 아, 씨발.
야, 메르시 2층, 메르시 2층.
<laughs>
반피.
네, 종렬이 형 찾지 마세요.
아, 습관, 습관, 습관.
저희 야타 존나 힘들어 보여요. 디바 봅니다.
디바,
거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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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쳐.
디바 봅니다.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봅니다.
자, 루시님 믿어요, 믿어요, 믿어요.
내가 왔어, 내가 왔어, 내가 와서 뭐 할까?
자, 자폭으로 오세요. 자폭으로 오세요.
까비. 이걸 진다고?
난 도망가 버렸는데? 이걸 초월을 썼다고?
나도. 그니까. 이걸 다 또 깨져버린다고?
죄송합니다.
이제 좀 빨리 타겠다.
인정.
루시오 care me please. Mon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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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짐, 던짐, 던짐.
오케이, 몽키, 몽키 이걸 던져버린다고? 야, 이거, 오?
우리 메르시까지 따버렸다고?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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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 오른쪽 위에 겐지 숨어있습니다.
야타 어디? 야타까지, 야타 초월 뺐다, 초월 뺐다.
초월 빼버린다고?
야, 로봇 합니다. 나 못 죽였네.
겐지, 겐지.
아, 나 이거 궁 써야 되는데.
아, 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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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
아, 괜찮습니다. 저희가 하겠습니다.
됐어요,
디바 자폭이 몇 명이 죽을까요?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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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하나.
디바 자폭에.
와, 베비디바 one인데.
아무도 안 죽어요.
나이스. 야, 뒤에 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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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서.
자, 메르시 보겠습니다. 메르시.
오케이.
아주 좋아요.
아! 나이스.
아, 끝나버리죠.
좋아요.
지려버렸죠.
아, 저희 둠피스트 잘하네요.
어허.
인정합니다.
습관 때문에 종류리 형이 나와버렸네.
와우.
오.
한번 보고 가죠, 보고 가죠.
누구죠?
A법 유추합시다, A법으로.
어?
에임 뽑으면 따가거든요?
뭔가 왜 이렇게 느리죠, 화면 전환이?
화면 좀 느린데?
와우.
감도가 살짝 저감도네요.
뭔가 많이 느린데, 어?
오!
에이미, 에이미.
오.
저감도인데요?
저감도.
아, 일단 성현 씨와 감도가 비슷하지 않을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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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보이긴 해요.
그래, 보이긴 해.